야, 나 가시 떼줘. 내가 너 가시 떼줄게. <laughs> 가시 떼주고. 가만히 있어봐. 가시 떼, 가만히 있어봐. 가시 떼줄게.
뒤에 오면 말해.
오케이. 없어, 안 와, 안 와. 가시 제거.
오는데?
아!
<laughs>
<laughs> 에바지, 약간.
야, 너 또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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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. 안 와, 안 와.
너 머리에 꽂- 너 지금 머리에 꽂혔어.
아, 뒤통수?
나 나.
나 이거 빼줘.
어,
어?
잠깐만. 어, 야, 바로 뒤로 왔어.
야, 야.
이야, 잠깐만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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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
개우마. 야, 나 끌려간다.
안 돼, 난, 난 싫어, 난 싫어.
아, 살려줘.
싫어, 싫어.
살려줘.
<laughs> 나, 나 싫어, 싫어.
야,
<laughs> 어머, 어떡해, 나 도망가.
개우마.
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 <laughs> 야, 너 살아있네, 그래도. 살아있네. 아, 아, 뜨거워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가시 빼자, 가시 빼자. <laughs> 야, 너, 자, 용케 살아남았구나.
나 피가 없어. 아예 없어.
용케 살아남았구나, 그래도. 잘했어. 가시, 가시 떼자. 가만있어봐. 가방에 고추는 왜 넣어놨어? 진, 진이라. <laughs>
아, 우리 다른 데로 갈까?
어, 다른 데로 가자. 여긴 안 되겠다.
여기 너무 아파.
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
가시대다가 다 맞았어.
어, 일로와, 일로와. 여기 뒤로 숨어.
아우, 야.
여기 뒤로 숨어. 여기, 여기 나눌 거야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아, 가만히 있어봐, 좀. <laughs> 가만히 있어봐. 아! <laughs> 진짜. 아, 진짜.